이 개새끼야.
상태입니다. 페널티킥까지 이렇게 되면 추가 실점할 수 있겠는데요.
흐.
네, 선수들이 평정심을 잃었어요.
네.
어, 씨발.
게다가 지금 경기도 사...
아, 씨발, 뭐야.
아, 페널티킥을 놓치네요.
봐줬다? 봐줬다 하느라, 이 새끼야. 어휴, 씨발. 존나 뭐대, 이 새끼. 하여간, 어, 이 새끼는 발라줘야 제맛이야.
패스 차단.
라이커, 영광, 굴비,
토마스 뮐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굴비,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야, 정말 이거
처먹어, 이씨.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그리즈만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홍철, 차범근, 라모스, 폴 포그바, 토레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나이스, 홍철. 앙? 홍철띠?
포그바,
홍철띠? 홍철띠?
공격 전방까지 올라왔습니다만 끊어냅니다.
아, 까비.
잘 열어줍니다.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립니다.
개새끼야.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laughs> 오, 예.
차범근, 폴 포그바,
아, 왜 이래.
아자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헤딩 패스.
좋은 패스죠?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폴 포그바,
니, 아싸, 내꺼.
골라인 벗어납니다. 아, 수비수에 맞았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페널티킥 넣었어야 되는데. 아, 씨발, 페널티킥 넣는 걸 몰라가지고.
공 밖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존나 많아.
그리즈만,
어? 존나 많아?
크리스티안 에릭센, 전설의 차범근,
전설의 차범근? 전설의 차범근?
포그바,
전설의 차범근? 아, 목이 씨발. 아, 좆됐다.
홍철,
아, 모기 들었다.
이스코, 라모스,
자, 크로스 올렸어요.
처먹어, 이씨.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아, 뭐야. 아, 이거, 씨, 틀리냐, 이걸. <gasps>
자, 돌파가 됩니다.
좋은 기회.
아사!
지금 드리블 너무나 멋졌거든요.
아, 모기. 아, 모기 잡아야 되는데?
하지만 마무리 슈팅이 너무 안 좋았군요.
아씨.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빠른 공격이잖아.
나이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첼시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됩니다. 그리즈만. 네, 역시 아군 진영에서는 이런 깔끔한 태클 필요합니다. 차범근,
존나 깝고.
포그바. 아, 패스 좋네요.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슈팅 하나하나를 아껴야 됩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이스코, 토마스 뮐러, 그리즈만,
아, 까비. 존나 깝고.
에당 아자르, 페르난도 토레스, 폴 포그바. 때렸어요.
아, 씨발!
원점으로 돌려놓는 동점골.
아, 페널티킥 넣었어야 되는데. 아, 이 새끼. 넘겨, 이 새끼야.
그림 같은 골입니다. 상단 코너를 통과합니다.
아, 존나 개빡치네, 진짜.
정말 멋진 골이네요.
페널티킥.
발에서 지금 공이 떠나는 순간 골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아, 씨발, 진짜. 아.
일 대 일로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패스 길목을 완벽하게 읽은 인터셉트.
아, 씨. 아, 씨발. 이 새끼, 이 새끼 실수 나오는데?
포그바, 토마스 뮐러, 홍철, 이스코.
아, 씨.
주심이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아, 씨발년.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없, 아무도 없어, 이 새끼야. 처먹, 나와, 이, 씨.
이 선수 공 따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몸싸움합니다.
더러운 놈아. 좆될 뻔했죠?
그리즈만,
바로 역습이죠? 바로 역습이죠?
차범근,
바로 역습이죠? 바로 역습이죠?
라모스,
바로 역습이죠?
알베스,
아, 너무 약했다.
포그바, 홍철, 그리즈만, 이스코,
아, 왜 이러냐, 진짜. 아, 이러면 안 되지.
에릭센,
아이, 씨발년.
포그바, 홍철,
나와, 나 조심해. 침착해, 침착해.
포그바, 크로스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아,
터치아웃.
아, 이 더러운 새끼.
컴파니, 메수트 외질,
아, 씨발 새끼. 나와, 이 새끼야.
포그바, 차범근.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토마스 뮬러, 슛!
빠! 씨!
나가는군요.
자, 이런 시속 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이 씨발 새끼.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메수트 외질, 아자르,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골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아, 씨발.
아깝습니다. 크로스가 맞고 나옵니다.
아, 점수차가 얼마 나지 않는 중요한 시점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다니 알베스, 라모스, 차범근,
아, 씨발, 진짜, 이 새끼.
자, 잘 끌어냈습니다. 역습 기회죠?
토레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슛!
야, 씨.
아, 지금 갖다 대면은 골이 될 뻔했어요.
이 개새끼야. <laughs> 어딜 감히, 이 새끼.
첼시가 코너킥 얻어냅니다. 자, 어떤 세트 플레이를 선보일까요?
어딜. 아, 씨.
그대로 막혔습니다.
아, 이 새끼. 아, 이 다 이긴 건데. 아, 이씨.